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광 박원호입니다. 십이지 가운데 열 번째 띠가 닭띠 여러분들입니다. 해가 저물어가고 땅거미가 내리는 초저녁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가 닭띠 시간입니다. 방위는 정서쪽이고 계절은 가을의 중심인 음력 팔월에 해당됩니다. 본성은 감성적이고 눈물이 많으며 심하게 괴로워하다가도 철없는 아이들처럼 웃기도 잘해서 갈피를 잡을 수 없는 변덕이 있으며 예민한 감수성만큼 뛰어난 문학성을 가지고 있고 철학적 사고도 깊고 뛰어나시며 생활에서는 차분하고 인정미와 포용력을 보여주는 여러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제 백 세 인생으로 접어 들어가는 시간을 여러분들은 맞이하고 있어요. 인생을 전반전과 후반전을 나눈다면 딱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드는 나이가 될 것입니다. 전반전은 인생이 어떤 것인지 모르고 좌충우돌하면서 살았다면 이제 후반전에는 삶이라는 놈의 정체도 거의 알게 되었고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깨달을 법한 나이일 것입니다. 이 중년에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스크가 추억이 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델타 바이러스 확산으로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되고 행동 반경이 제한되어 불편하지만 그래도 닭띠분들은 코로나 백신은 꼭 맞도록 하셔야 합니다. 닭띠분들은 늘 바쁘게 움직이시고 많은 이득을 얻어내는 중년이 될 것이며 건강적으로도 활동력이 많기 때문에 아주 좋은 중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세계적인 국난이라 할 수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너무나 힘드신 시간을 지금 보내고 계시지요. 이러한 시절도 사라져 추억이 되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염원을 드리면서 먼저 각 나이별 닭띠 여러분들의 중년의 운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년 을묘년생의 경우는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까 건강이 최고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한 판단력만 가지고 계신다면 이 모든 운들이 다 여러분들의 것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건강해지시는 만큼 재운이 쭉쭉 올라가는 노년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 판단력에서 최고의 건강을 가지시는 노년이 될 것이고 건강이 돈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건강만 잘 유지하시고 여러분들이 살아가신다면 자식들에게 기쁨을 주고받는 그런 노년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노년의 모든 기준은 건강이 되는 것입니다. 건강이 나빠지신다면 자식 문제, 후손 문제, 돈 문제 모든 것이 다 틀어지게 되니 가능하면 모든 것을 배우자에게 양보하는 그런 노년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오십칠 년 정유년생입니다. 이제는 은퇴 후의 삶을 걱정할 나이가 되었네요. 새로운 재물 재산을 얻기 위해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많은 생각이 생겨나는 중년이 될 것입니다. 은퇴 후에 직장, 사업, 삶, 건강 이러한 일로 움직임과 변화가 많이 생겨나게 될 것이며 대신에 중년의 유일한 걱정거리는 자식의 문제입니다. 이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자식에게 양보하려는 여러분의 마음에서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으니 절대 자식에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강요하지 마세요. 자식들은 여러분들보다 똑똑하고 현명하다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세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자식 문제는 여러분들의 배우자에게 일임을 하시고 무조건 여러분들은 빠지시면 됩니다. 새로운 무엇인가에 돈을 써야 할 곳이 생긴다면 절대 겁내지 않는 여러분이 되셔도 됩니다. 왜냐고요? 재물운이 너무나 좋아서 그러합니다. 다음으로 육십구 년 기유년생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돈이 너무나 흘러다니는 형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잘하면 완전히 돈벼락을 맞는 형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남의 행동을 따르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행동하시는 만큼의 큰 성과를 얻어가는 중년이 될 것입니다. 의외로 배우자 운은 그리 좋지 않으니 늘 배우자의 눈치를 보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좋은 해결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배우자분에게 항상 존경과 존중의 마음을 가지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몇 가지 말씀만 주의를 하신다면 중년과 노년의 모든 운들은 여러분들을 향하게 될 것입니다. 아주 좋은 중년, 노년이 될 것이라는 점 명심을 하시고 이 이야기 꼭 들어주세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혼자만의 일거리를 가져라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만의 특징을 만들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무런 개성 없이, 아무런 보상 없이 이렇게 중년을 맞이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너무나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나의 개성에 맞는 특히 취미 이런 것들은 꼭 한 가지씩은 가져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십 대 이전에는 삶이라는 전쟁터에 나를 불살렸다면 또 더 나이를 먹어서는 몸이 안 따르고 감각이 안 따라서 하지 못하는 일들이 생겼다면 지금이 가장 적당한 나이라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여러분들의 이정표 하나씩이라도 만들어 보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두 번째로 하고 싶은 일을 반드시 정하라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전에는 분명히 해야 할 일에 쫓겨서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삶에 주체성을 놓쳐버리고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그저 삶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저 달려만 온 여러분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것은 먼 거리를 달려야 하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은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수많은 인생 경험을 통해서 하고 싶은 일을 재밌게 할 때 능률이 훨씬 더 오른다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이제 전반전을 마친 시점 후반전에는 다른 작전으로 다른 게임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혼자만의 시간을 두어 성찰의 시간을 가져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계획도 마련을 해야 하고 마무리를 해야 하는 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 둘씩 이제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곁을 떠날 것입니다. 또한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전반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후반전에는 여러분들이 잘 하시는 일을 가지고 한번 뛰어보세요. 꼭 필요한 것, 이 작전 타임을 세울 혼자만의 시간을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하루에 한 시간씩이라도 꼭 가져보도록 하세요. 여러분들이 후반전을 위해서 작전을 마련하라는 것입니다. 나이를 먹으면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것이 사소한 것이라도 작은 돈벌이와 건강, 삶의 재미들입니다. 이것에 대한 대비 꼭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사소한 것의 중요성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전반전 모험적이고 변화가 많은 삶 속에서 많은 풍랑과 화려함을 겪으셨다면 이제는 인생의 기쁨을 만들어야 하는 그 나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이 기쁨 속에서 여러분들의 중년은 화려할 것이니까요. 그리고 이 기쁨은 매일매일의 웃음 속에서 또 가정의 작은 웃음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것, 결코 화려한 성공이 행복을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것 꼭 명심하도록 하세요. 다섯 번째로 세상에 너무 강한 집착이나 미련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식분들에게 무엇인가 남겨두어야 한다면서, 또 손자 손녀들에게 용돈을 보태주어야 한다면서 지금까지 일을 놓지 못하고 열정을 다하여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서서히 놓을 수 있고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중년을 맞이하시면서 또한 중년을 보내시면서 반드시 하셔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건강이 있어야만 이루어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닭띠분들이 중년을 어떻게 맞이하셔야 하고 어떻게 살아가셔야 하는지, 가정의 행복이 가득해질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닭띠분들 화이팅입니다. 늘 행복과 사랑이 넘치는 삶 만들어 가세요. 오늘 긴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